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칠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중국 상무부가 공식 성명을 내면서 현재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떠한 경제 및 무역 협상도 진행되지 않고 있다. 미국이 정말로 문제 해결의 의지가 있다면 중국에 대한 모든 일방적인 관세 조치를 먼저 철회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매우 흥미로운 발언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일 중국과 매일 대화하고 있고 오월 초에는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협상을 시작할 가능성이 있고 등등의 중국과 마치 무엇인가 진척이 되고 있다는 듯이 이야기를 해왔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또 이러한 반응이 투자 시장에도 온기를 불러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무슨 말 하고 있냐? 우리는 너희와 대화하고 있지 않고 대화하고 싶으면 관세부터 철회해라 라고 맞받아친 건데요. 그런데 여기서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재밌는 것은 트럼프가 미국은 오늘 아침에도 중국과 회의를 진행했다. 회의 상대방이 누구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추후에 공개할 예정이다 라고 한 점입니다. 회의 상대방이 누구인지 밝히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중국의 공식적인 무역 고위 관계자는 아니다라는 추정이 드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실제로 트럼프가 중국과 얼마만큼 대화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트럼프의 언론 플레이일 수도 있다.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시장 분위기를 좀 개선시키고 중국에게도 긍정적 이미지를 제공해서 협상 테이블로 끌어올려고 하는 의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이번 중국과의 관세 협상을 통해서, 어, 중국이 그러니까 중국의 누군가가 미국과 대화를 하고 있을 수는 있으나 그것이 중국의 공식적인 채널이라기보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중개 역할을 할 만한 대상이거나 혹은 국가 등일 수도 있다라는 추정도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든 미국은 중국과 협상의 의지를 가지고 있고 중국과 미국은 경제적 이해관계에 따라서 또 언젠가는 협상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협상을 할 수밖에 없다면 미국과 중국 양 당국 중에서 어느 한 곳에 지나치게 치우침이 없이 진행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그것이 무엇일지 특히 중국 입장에서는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을 겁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시장에서 신뢰를 상당히 잃은 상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여전히 기축통화를 통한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동시에 그 연장선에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에 의한 거래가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고, 또 여기에 더해서 미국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가 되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이조 달러 규모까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미국의 달러 패권은 당분간은 어떻게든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세계 무역 거래에 있어서 국제 결제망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중국 역시 언제까지나 자존심만 부리고 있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미국과 중국 양국이 자존심을 다소 굳히고 협상 테이블에 앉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 입장에서는 시장 분위기를 균형감 있게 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 시장이 좀 살아나 보이니까 또다시 긍정적 회로에 의한 기사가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며칠 전과는 완전히 상반된 분위기의 언론들인데요. 그래서 제가 균형감 있게 보셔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있고, 언론에 의한 기사들을 비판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스스로의 것화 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크인베스트는 비트코인이 이천삼십 년 최고 이백사십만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할 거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자리 잡고 있고, 비트코인의 희소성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상품에 대한 기관 투자자 유입의 증대가 결국에는 이런 가격 전망을 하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이클 셀러는 여기에 더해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십 년 내에 이티에프 중에서 세계 최대 이티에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모든 투자 상품 중에서 최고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를 위해서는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금과 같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 여기고, 그리고 다른 투자자들에 대한, 다른 투자 자산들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활용하는 비율이 증가해야 하는 것이 우선일 것이다 라고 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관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유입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데이터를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는 것이 앞으로 비트코인의 긍정적 가격 전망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가 오월 십구일 XRP 선물 계약을 출시할 계획이고 이를 위한 규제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CME XRP 선물은 이천오백 XRP 단위의 마이크로 사이즈 계약에서 오만 XRP 단위의 대형 사이즈 계약 거래를 지원한다라고 하는데요. 세계 최대의 금융 파생상품 거래소에서의 XRP 선물 계약 출시인 만큼 XRP 거래 활성화에 긍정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 하나와, 또 하나 XRP 현물 이티에프 출시에 든든한 배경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건 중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이 이미 선물 상품으로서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물론 그때와 지금은 미국 에스이씨 수장이 달라졌지만 지금은 미국 에스이씨 내에서 더 친암호화폐 성향의 리더십이 꾸려진 만큼 현물 출시의 기초자산에 대한 현물 출시 가능성은 더욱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향후에 십 년에서 십오 년 뒤에는 사라질 수 있다라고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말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이더리움은 과거 애플 아이폰과의 경쟁에서 뒤처진 스마트폰인 블랙베리와 유사하다. 그 이유는 이더리움 재단은 잘못된 회계 모델, 잘못된 가상머신, 합의 모델을 가지고 있다라는 등의 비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더리움이 알트코인 중에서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유일한 알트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가격적으로 하락해 있는 상태이고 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거래량도 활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하반기에 다른 알트코인들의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 또 이 안에서도 경쟁을 해야 되는 구조가 될 텐데요. 그렇지만 우선은 미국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킨스가 취임을 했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내에 staking 서비스 추가에 대한 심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을 완전히 저버릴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비탈릭이 얼마만큼 이더리움 환경을 개선시키느냐 그것도 고려 대상이라고 보는데요. 과거에 이더리움이 타 알트코인에 비해서 상당히 편한 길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었고 또 많은 개발자들이 여전히 어, 많이 활용하고 있기는 하지만 규제 환경이 이제는 친암호화폐 환경으로 바뀌어서 미국 기반의 코인들이 자유롭고 공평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이더리움이 어, 차별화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은 공격을 받을 상황이 올 수밖에 없을 것으로도 보이기 때문에 비탈릭이라든지 재단의 많은 고민이 필요한 것도 사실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